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42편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42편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밤 저와 여러분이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간절하게 기도해 보셨습니까? 네. 자신들이 없으신가요? 네. 다 해보셨겠지요. 그렇다면 간절하다라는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잘 아실 겁니다. 간절하다, 간을 소금에 절인 듯하다, 그런 뜻일까요? 2번. 제가 친구에게 전도를 했더니 이렇게 거절하더군요. 기독교인들은 기도를 하는데 간질하는 사람들처럼 기도해서 싫더라. 간질하듯 기도하는 것 간절하다. 그럴까요? 네, 둘 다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국어사전을 찾아봤더니 정성스럽고 지극하다, 그런 의미가 첫 번째 있고요. 그 다음에 의미의 뜻이 이렇게 두텁지 않아서 두 번째 뜻이 이렇게 묘사가 되어 있는데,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정도가 지극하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한국 사람들은 우러나는 거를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한 일주일 푹 우러나는. 네.
우리 마음에 이렇게 깊이 우러나는 그런 상태를 뜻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은 그냥 모양만으로 이렇게 열정적으로 이렇게 아주 굉장하게 기도하는 그런 것과는 다른 것 같습니다. 눈에 이렇게 보이는 모양은 그렇지 못해도 이 마음에 이렇게 한 일주일 동안 푹 고아낸 그 진국 같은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말하지 않아도, 제가 발음하지 않아도, 제가 몸짓 크게 하지 않아도 아시죠? 이렇게 기도하는 것, 그것도 포함해 볼 듯합니다. 영어 사전은 좀 더 그 의미가 두텁습니다. 열렬하다, eager, 그러니까 열정적인 그런 모습을 표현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hungry, 배가 고프다. 너무너무 배가 고픈 본 사람은 압니다. thirsty, 목마르다. 지금 제 입이 바짝바짝 마르는데 딱 한 잔 마셨으면 좋겠는데 목말라서 마시고야 마는 이런 겁니다. 그리고 뭐 뜨겁게 타는 fervent라는 뜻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의미 뜻이 좀 더 두터워서 여러 가지 모양, 상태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그렇게 이해시켜 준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듯이 그렇게 하는 것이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시원한 냉수를 찾는 것 같이 내 영혼이 그렇게 갈급해하면서 아주 긴박해하면서 마시지 않고는 못 배길 것 같은 그런 상태로 주님을 내가 찾고 있습니다 하는 이런 상태, 그렇게 성경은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조금 더 생각해보면 이 목마른 상태는 사실 좀 약간 아슬아슬한, 또 때로는 위험하기도 한 그런 상태입니다. 지금 목마른 상태가 조금 더 오래 가서 지나치면, 이 갈증을 해결하지 못하면 메말라 버린 상태가 되어 자칫 찢어지고 피 터지고 죽게 될 수도 있습니다. 목말라 하는 것은 강한, 간절한 마음을 불러 일으키기도 합니다만, 지금 목마르니까 당장 이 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그리고 두드리고 그리고 찾고 구하지요. 그러나 해결하지 못하고 이 목마른 상태가 계속된다면 이 갈증을 해결하지 못해서 갈증 때문에 영적으로 빈곤한 상태가, 지친 상태가 계속된다면 그러다가 힘을 더 내지 못하고 주저앉고 결국 죽게 될 수도 있습니다. 목마르다 하는 이 상태는 정말 아슬아슬한 그런 상태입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이 영적인 갈급함을 해결하지 못해서 여전히 헤매고 있는 분들 계십니까? 더 오래 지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풍성한 은혜에 푹 빠져서 만족할 수 있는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간절하다는 것이 무엇인지 좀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떤 이는 결혼한 지 언 6년이 지났는데 그동안 아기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정말 남들처럼 사랑스러운 아기를 낳아서 품어 안아 기르고 싶은 마음, 그 간절한 마음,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게 됩니다. 몇 개월 안에 새로운 임지를 찾아 떠나야 하는데 아직 이렇다 한 부름을 듣질 못했습니다. 좋은 교회에서 불러준다면 혼신을 다해서 그동안 준비하고 꿈꿨던 그 목회를 마음껏 해보겠는데 떠나야 할 시간은 가까우는, 그래서 갈급한 마음으로 간절하게 기도해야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민 목사님 열심히 기도하시죠? 젊은 아내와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열심과 성실을 다하여 직장 생활하며 달려온 한 젊은 가장이 있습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암 말기라는 진단을 받고 나서 지금까지 투병하며 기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 마음은 참 간절합니다. 젊은 아내, 젊은 아이를 두고 지금 떠날 수 없겠습니다. 그게 그의 간절한 마음입니다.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그러나 아직 이렇다 할 직장과 진로를 정하지 못한 젊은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부모들이 과외시켜 보약 먹여 그렇게 해서 공부시켜 놨는데 정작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으니 얼마나 안타깝고 또 그 마음이 타 들어가고 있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오늘 이 밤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여기에 나오셨습니까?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이 어쩔 수 없이 간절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있다면, 그래서 간절히 기도해야 할 수밖에 없다면 그것을 은혜로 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성장해 오면서 제 자신이 참 아둔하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어요. 하나님 말씀을 읽기는 읽었는데 잘 모르겠더라고요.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신학교에서 수년 동안 공부를 했는데 헷갈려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전해야 할 기회가 많은데 안타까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자신이 좀 더 단단하게 단련되기 위해서 한 2년 전부터 매일 설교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매일 성경 한 장씩을 읽고 우리 주님께서 이 마음에 영감을 불러일으켜 주시면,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오신다는 얘기가 아니고 제게 영감을 불러 넣어 주신다면 그것을 감사히 여기고 제가 설교해 보겠습니다 라고 작정하고 매일 아침 이제 설교를 준비하는데요. 본문을 순서대로 읽는데 한 번 읽어도 영감이 없고 두 번 읽어도 모르겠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20번에서 30번쯤 들어야, 여러 번 반복해서 읽어봐야 그제서야 이제 이 말씀을 내게 주시는구나, 그렇게 이 노트에 마침표를 찍을 수가 있는데, 그런데 어떤 날은 정작 그 설교를 해야 할, 카메라 앞에 서야 할 그 시간이 다가오는데도 정말 하나도 하나도 이 은혜를 잡을 수가 없어서 정말 그 절박하고 이 간절하고 안타까운 마음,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감사하자. 이렇게 절박하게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달라고, 하나님의 그 영적인 감동을 달라고 구하고 있는 이 순간을 감사하자. 그게 저에게 은혜였습니다. 여러분들, 간절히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몰리셨다고요? 은혜로 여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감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정작 오늘 밤 간절한 마음이 없는 사람들은 뭘까요? 첫째, 남들처럼 그렇게 절박한 상황이 아닌 그저 그냥 평범한 생활을 하고 있어서입니까? 그렇다면 참 다행이긴 한데, 그러다가 영 뜨겁고 간절한 마음 없이 기도하지 못하게 된다면 그것도 참 큰일입니다. 둘째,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기에는 내 자신이 좀 모자라서 그럴까요? 그렇다면 그나마 다행입니다.
모자라는 부분만큼 성령께서 채워주신다면 간절히 또 온전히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겠습니다. 셋째, 그런데 종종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 형편은 간절히 어쩔 수 없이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도 정작 기도 한마디 할 수 없는 이들이 있습니다. 저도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긴박하고 간절하게 기도해야 할 사람이 기도할 수 없다니요. 평상시 우리의 모습은 이렇게 간절한 마음과는 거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모처럼 기도회에 나와봤지만 목마른 마음, 배고픈 마음이 생기지 않아서 그냥 멀뚱멀뚱 앉아 있을 수도 있지요. 나는 오랫동안 빠지지 않고 금요 기도에 참석해서 이 열심을 누구든지 알아줄 만한데, 근데 정작 오늘만은 이 간절한 마음과 거리가 먼 상태로 그렇게 앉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간절히 기도해야 할 때인데도 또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하는데도 기도할 수 없는 사람의 안타까움은 더욱 이해할 만합니다. 사람들은 단 한 끼라도 먹지 못하면 먹고 싶어집니다. 제가 오늘 설교를 준비하느냐고 저녁을 먹지 않고 이 마당을 건너오는데 평소에는 못 맡을 법한 된장찌개 냄새를 맡았습니다. 먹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진 거죠. 저절로 간절해집니다. 그런데 어떤 이는 오랫동안 먹지 못해서 정말 잘 먹고 소화시키기를 바라고 있으나 정작 먹어도 먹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입에 집어넣어도 다 고스란히 입 밖으로 뱉어내는 그런 환자들이 있죠. 수십 년 동안 먹고 싶어도 먹을 수 없는 이의 몸이 바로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몸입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사람들은 단 하루를 못 자도 하루 종일 졸려서 어쩔 줄 모릅니다. 어서 이 모든 게 다 끝나고 집에 가서 편안히 자고 싶다 하는 마음이 들기 마련이지요. 하루만 못 자도 틈만 나면 졸고 싶은 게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떤 이는 여러 가지 각종 스트레스와 병으로 며칠을 못 자기도 합니다. 잠을 잘 못 잤다면 간절히 자고 싶을 법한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단 한 시간도 제대로 못 자는 사람이 있지요. 제가 좀 충격적인 영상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Dove abita, signor Torre?
Sì, in via Santini numero 19.
Dove?
Dove
In quale città?
Allora
방금 들은 질문조차 기억하지 못하는 남자. 하지만 그는 치매가 아닙니다. 단지 여러 날 잠을 못 잤을 뿐입니다. 다른 이가 부축하지 않으면 한 발짝도 움직일 수 없는 이 여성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고 싶어도 잠을 전혀 잘 수 없는 사람들. 그들은 치명적 가족 불면증 환자들입니다.
Immaginare.
수면제 등 모든 방법을 동원해봤지만 몇 달 동안 단 한 번도 잠들지 못했습니다.
Questo è un uomo estremamente vivace, e invece è diventato un uomo così apparentemente indifferente a tutto. Voglio dare due risposte. Abbiamo provato di farli dormire, <clears throat> iniettandogli nel sangue <clears throat> dei barbiturici o delle benzodiazepine ad alte dosi, ma non dormivano.
퀭한 눈, 석 달째 잠을 못 잔 실바노 씨의 모습입니다. 쾌활하고 멋진 신사였던 그에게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병. 시작은 단순한 불면.
네. 지난밤 잘 주무셨습니까? 감사하셔야 됩니다. 오늘 잘 드셨습니까? 네, 감사하셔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 여기 기도하러 나오신 거 맞지요? 감사하셔야 됩니다. 네. 넷째, 한참 엇나가서 내가 왜 기도해야 하느냐 하고 어깃장을 놓는 사람들도 간절한 상황이 되어도 기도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뭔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며 기도는 소용없는 것이라고 생각하기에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지극히 마음에서 우러나는 기도를 드려야 할 상황인데도 기도를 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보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먹지 못하는 사람, 자지 못하는 사람, 기도하지 못하는 사람 다 안타까울 뿐입니다. 우리도 저렇게 안타까워 보이는데 하나님께서는 어떠시겠습니까? 오죽 답답하시겠습니까? 만일 우리의 간절한 마음이 모자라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못하고 있다면 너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배고파지면, 목마르게 되면, 갈급하게 되면 기도하게 될 수 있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비어있는 우리의 빈 마음을 채워주셔서 충만케 해달라고 기도하시면 됩니다. 리필해달라고 주문하시면 됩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 시간 부르짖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좀 엇나간 사람들이 좀 문제입니다. 간혹 삐딱해서 고민이 될 때가 있지요. 오늘 여기 앉아서 삐딱하게 앉아서 흥 해봐, 설교 한번 들어보지, 이렇게 하는 분도 여러분이 아니라 여러분 가까이에 있는 곳에 이렇게 엇나가 있는 사람이 있다면 고민이 됩니다. 지나치게 엇나가 있어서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할 것처럼 생겼다고 염려되시지만 염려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우리가 엇나가 있는 사람에 대한 특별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왜 사람들이 간혹 엇나갈까요? 엇나가단 얘기, 삐딱하단 얘기. 학생 때 간혹 모자를 이렇게 삐뚤어 쓰고 다녀볼 때가 있습니다. 한번 엇나가 보는 거죠. 또 셔츠의 깃을 단정하게 하지 않고 이렇게 한껏 세워서 다녀볼 때가 있습니다. 이 정도의 엇나가는 것은 엇나가는 것이라고 말할 수 없지만 엇나가는 사람의 심리를 알 수 있어요. 나름 멋있어 보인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하지 않고 세상에 나가 마음대로 하나님 말씀에서 벗어나서 사는 것이 나름 멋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지도 모르지요. 성경 공부보다, 예배 드리는 것보다, 또 교회 봉사하는 것보다 자기가 돈 벌어 자기가 폼나게 쓰며 사는 것이 더 잘 사는 것이라는 철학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에서 종종 삐뚤어 나간 사람을 바라보는 가족들의 마음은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믿음의 자녀가 왜 신앙생활을 제대로 안 하고 살까? 안타까운 마음뿐입니다. 기도하면 되는데 왜 기도하지 않을까? 안타까운 마음뿐입니다. 상황이 어려워져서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야 할 때인데 왜 반대로 나가냐? 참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염려할 게 아니라 우리의 생각을 좀 바꾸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가리켜 역발상이라고 하죠. 간절함이 모자란 사람에게 이 모자란 만큼의 틈이 생긴 것과 마찬가지로 바로 나가야 될 사람이 엇나가면 이만큼 엇나간 만큼의 틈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오랫동안 그 틈이 채워지지 않다가 어느 날 어떤 계기로 느닷없이 그 틈에 은혜로 가득 찰 때가 있습니다. 한평생 신앙생활 잘 하시고 교회를 잘 섬기시다가 하늘나라로 가신 장로님이 계셨습니다. 그의 자녀들은 대체로 신앙생활을 잘 했습니다만 유독 한 아들은 영 딴판이었습니다. 세상에서 제멋대로 마음대로 떵떵거리며 살았습니다. 신앙생활은 건성건성이었고 급기야 신앙이 뭔 필요가 있냐며 이제는 신나게 더욱 신나게 세상에서 놀며 살아갑니다.
장로님 돌아가실 때까지 걱정 걱정하시며 기도하시다가 하늘나라로 그렇게 가셨고, 홀로 남은 어머님 권사님은 늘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틈만 나면 신앙생활을 잘 할 것을 권유했지만 아무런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뭔 바람이 불었는지, 성령의 바람입니다. 느닷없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크게 엇나가 생긴 그 틈으로 느닷없이 쏟아부어주시는 한없는 은혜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은 그 어느 누구보다도 반듯하게 멋지게 신앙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간절함이 모자란다면 그 빈자리만큼 채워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누군가 간절히 기도해야 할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기도하지 못하고 엇나가 있다면 그 틈 사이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쏟아 부어주실 수 있기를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채워주셔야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느닷없이 변화시켜 주셔야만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열렬히 그리고 갈급하게 영의 양식에 내가 목마르고 내가 배고프고 영생수에 내가 목말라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시켜달라고 그렇게 기도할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나름대로 특별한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먼저 명령하셨습니다. 너희의 묵은 땅을 기경하라, 갈아엎으라. 너희의 마음의 밭을 뒤집어 엎어서 갈아엎으라 라고 그렇게 명령하셨어요. 우리 스스로 못하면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 아니면 다른 상황을 통해서 친히 우리를 갈아엎어 주시기도 하십니다. 그것도 안 통하면 우리 주님께서 바울에게 하셨던 것처럼 직접 친히 간섭하셔서 우리를 뒤집어 주시고 우리를 갈아주십니다. 갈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갈아엎어 주시는 것, 하나님께서 그 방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 주실 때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봄이 되었습니다. 집에서 기르는 개나 야생의 동물들은 한참 털갈이를 시작했습니다. 밭의 농부는 이제 열심히 밭을 갈아엎습니다. 이렇게 갈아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묵은 땅을 갈아엎는 이유는 딱딱하게 굳어버린 그 땅 속 깊은 곳까지 쟁기를 넣어 갈아야 땅 속에 묻혀있던 땅이 하늘을 보게 되고 공기를 쐬게 되고 비를 맞아 기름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 나온 우리 모두의 마음을 우리 주님께서 갈아주셔야 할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칫 우리에게 찾아오기 쉬운 신앙의 매너리즘과 어쩌면 싸늘하게 식어갈지도 모르는 이 열정을 오늘 새로운 마음으로 갈아주셔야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우리의 영성이 잘 자라서 열매 맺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제안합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과 같은 내 심령을 갈아 엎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간절히 기도하는 사람이 되는 은혜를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멀리 멀리 나갔던 둘째 아들 탕자와 같은 그 일을 간섭하셔서 갈아주십시오. 갈아엎어달라고, 느닷없는 은혜로라도 채워달라고, 변화시켜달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의 간절한 기도 제목은 이것입니다. 주님, 제 마음의 밭을 날마다 갈아주십시오. 검댕이가 덕지덕지 붙은 고깃집 불판 같은 나의 심령을 갈아주십시오. 새로운 마음으로 간절하게 날마다 주님을 찾고 주님을 찾을 때마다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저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같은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목마른 사슴 시냇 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목마른 사슴 시냇물을 찾아, 목마른 사슴 시냇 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갈급한 심령이여, 목마른 심령이여, 우리 주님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를 채워 주옵소서. 갈급해하며 배고파하며 목말라하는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찌들어 더러운 모습으로 나온 우리의 모습을 주님께서 깨끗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굳은 마음을 갈아엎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 가운데 살며 벌어졌던 그 수많은 틈들 속에 우리 하나님 말씀과 우리 하나님 은혜로 가득 채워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갈급한 심령이 되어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이제 주께서 생수를 먹여주시고 또 그 해갈케 하여 주시는 주님의 시원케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고 돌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부르실 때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 온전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